작년 여자친구와 헤어지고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어요. 술친구인 형과 헌팅포차에 가게 되었죠. 원래 안 가는 곳인데 너무 힘들어서 오랜만에 갔습니다. 그 시기에도 사람들이 바글바글했어요. 헌팅포차는 별별 사람들이 다 있더라고요. 열심히 헌팅하는 사람들, 어색해하는 사람들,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어요. 저는 일단 국물과 소주 한 병을 시키고 화장실 가는 척하며 여자들을 살펴봤습니다. 키가 크고 눈썹이 진한 교정기를 낀 여자가 눈에 띄었어요. 같이 온 형에게 저 여자 괜찮은데? 라고 속삭였죠. 소주 한 병을 들고 그 테이블로 다가갔습니다. 괜찮으시면 술 한잔 같이 할까요? 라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저희 나이가 좀 있는데 괜찮으세요? 라고 묻는 거예요. 몇 살이세요? 라고 물어보니 스물여덟 살이라는 겁니다. 순간 놀랐어요. 저도 헌팅포차에 오기엔 늦은 나이라고 생각했지만 스물여덟 살이라니. 제 나이를 묻자 이십이, 스물세 살 정도로 생각했다고 하더라고요. 실제론 더 많았죠. 헐, 진짜 어려 보이네 라며 좋아하는 모습에 놀랐습니다. 그들은 어린 남자에게 차일까봐 불안했던 것 같았어요. 합석해서 다른 술집으로 이동했어요. 술값은 제가 계산했죠. 한신포차에서 닭발을 먹고 코인 노래방에 갔다가 다시 맥주집으로 갔습니다. 슬슬 취기가 올라왔어요. 모텔에 가서 맥주를 마시려 했는데 그 여자가 갑자기 솔직히 너 불안하지? 라고 묻더라고요. 요즘 불법 촬영이 많다는 걸 알고 있었던 겁니다. 저도 솔직히 불안했어요. 하지만 그녀도 같은 불안함을 느끼고 있었고 다행히 녹음을 켜놓았기에 안심했습니다. 결국 관계를 맺었지만 교정기 때문에 키스가 까슬거렸어요. 몇 번 연락하다가 제가 여자친구가 생기면서 차단했습니다. 불안함 때문이었죠.